동맹은 11레벨 한과 호너. <coughs> 클랜명은, 이거는 이제 제가 또 이제 개인적인 이유로 제가 프로테스탄트 클랜을 나가게 돼서 그냥 저 혼자만의 클랜을 만들었어요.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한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트위치 아이디는 저도 안 그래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가 부품을 모두
트위치 아이디도 바꿔야 돼가지고 뭘로 바꿔야 되나 해가지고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세요. 클랜 마크도 엄청 귀여운 걸로 바꿨어요. 허우! 너무 귀여워. 죄송해요. 이게 바로 개인 클랜의 장점이죠. 클랜 마크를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자유로운 영혼. <clears throat> 그렇죠. 지금 아르타니스가 폭풍이 중첩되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기사단 토스가 지금 사실상 무상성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 상대방은 저그가 아니고요. 일단 부품 모아주고요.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적은 토스라고 합니다. 요즘 한가 호너를 조아 무사라고 부르더라고요. 이제 피닉스 버프 돼가지고 피닉스 좋아지니까 <laughs> 사람들이 한과 호너를 원래 조무사인데 한과 호너니까 둘이 쪼개가지고 조아 무사라고 불러요. 진짜 사람들 작명 센스 장난 아닙니다. 그거 갖고 완전 터졌어요.
자, 일꾼을 계속해서 찍어줍시다. 왜냐하면 앞마당 먹었을 때 바로 최저가 끝낼 수 있게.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뭔가 여기에 지뢰를 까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기사단 이랑 광전사 발업. 후이! 여기서 상대방이 불사조 토스 나오면은 완전 대박. 그냥 고위기사로 다 참교육시킬 수 있죠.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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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맵을 봐줘!
혼종의 힘이 커지고 있다. 서둘러야.
안돼! 됐어! 이제 싸워. 됐다. 아, 숫자로 압도하자. 자, 그 다음에 소용돌이 연구랑 사이닉 폭풍. 친구야, 친구야, 사람들이 되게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여기부터 밀더라고요. 왜 여기부터 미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 멀티부터 안 밀까요? 아, 잠깐만. 역시 아모니의 역장 실력. 자, 친구야, 빨리 멀티 먹어. 자, 부품 다 깨고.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시간증폭 옮기고.
적을 감지했다.
그리고 멀티에도 이런 큰 상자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큰 상자 몇 개 먹어줘도 부품 진짜 금방 멀티 먹으면서 부품 금방 모을 수 있거든요.
발리우스 절반 정도
험린이가 멀티부터 깨려 한다니 피드백님이 더 수상한걸? 아, 그런가? 아, 죄송해요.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그 플라즈마 쇄도 이제 지금 어떤 버그가 있냐면은 이제 고위기사의 플라즈마 쇄도 연구를 마치게 되면은 고위기사 폭풍의 데미지가 중첩해서 들어가는 버그가 지금 있어요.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와우! 대단하잖아! 조합 무사!
시간이 별로 없다.
폭풍이 데미지가 중첩해서 들어가는 버그가 지금 있어요.
시간도 낭비하지 마라.
가자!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요 정도 쪼개주면은, 자, 바로 앞마당에 있는 미네랄 최적화는 끝났죠? 잠깐만, 열차! 아, 열차 잡을 수 있나? 이 친구가 열차를 잡으려고 할까요? 아, 그냥 열차 포기할까? 안 그래도 협린인데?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됐다. 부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어.
열차가 너무 많이 지나간 것 같죠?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일단 저 열차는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지금 싹 다 끝났죠? 그러면 이제 신나게 고위기사 찍어내면서 폭풍 쓰면 됩니다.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후! <clears throat> 아니요, 저 태양 포격으로 못 잡아요. 완전 사기여가지고 열차가. 야, 빨리 와. 뭐해? 얘 왜 안 와요?
네 직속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뭐지? 얘 왜 안 오지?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부품 다 모았는데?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뫼비우스의 열차가 달아난다.
아, 움직인다.
하지만 내가 반드시 추격하여 없애겠다. 기억해두어라.
열차 잡을 때는 얘가 안 움직인다고요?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에 집중해라.
어머나. 그냥 패널로 잡힐까요? 패널만 두 개 써볼까? 제가 한 대 출격이랑 태양 포격? 잡히네? 아닌가? 일단 체력 반피. 아니다, 우리도 가자. 가끔 안 오고 버벅대다가 정비 끝났다면서 온다고요? 아, 근데 저렇게 시간 끌어주면 유저한테는 좋은 거 아닌가요? 약간 좀 열차를 잡을 시간을 번다던가 그런 게 있잖아요.
좋았어.
대상 처치 완료.
자, 그 다음에 로봇공학 시설에서 옵저버 먼저 뽑아준 다음에 옵저버가 유지가 되면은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하겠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불멸자 뽑아주면 됩니다.
부품을 모아와라.
보자, 돈이 많이 남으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어둠을 내쫓으리.
자, 폭풍 아까워할 거 없이 그냥 바로바로 갖다 던지면 됩니다.
중간 지점을 발리우스가 완성되어가고 있다.
이제 집정관은 이제 마나를 조금 아껴야 될 때도 있는데, 그냥 웬만해서 고위기사는 어차피 마나만 그냥 갖다 버리고 바로 집정관으로 합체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고위기사 마나는 그냥 진짜 아끼지 마세요.
스캐너 탐색 결과 상당히 빨리 움직이고
그냥 바로 가가지고 그냥 다 던져버리세요.
벌써
하! 하! 자, 그리고 다 합체! 됐어요. 그러면 다시 풀마나 집정관이 나옵니다. 호!
이제 부품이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겠다.
호! 자, 그냥 막 갈기세요. 이제 폭풍이 중첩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솔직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게 의도였으면 좋겠다, 수정이 안 됐으면 좋겠다 얘기하고 계시고, 저도 같은 마음이긴 한데, 왜 제가 볼 때 어쨌든 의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정이 되기 전에 빨리 꿀 빠세요. 하! 아! 못 잡았어! <laughs>
라크나타. 명령을 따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저 공세 오는 거 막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바치리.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
아, 불사조 토스는 아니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불사조 토스였으면 폭풍쓰기 되게 괜찮은데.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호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수정탑 하나에 건물을 16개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16개가 맞나? <coughs> 어쨌든 알뜰살뜰하게 건물을 채워 넣을 수 있어요.
라크나타.
잠깐만! 두 번째 열차는 잡아야 돼! 저거 내가 진짜 잡고 말겠어. 내가 저거 잡을 거야.
불굴의 의지가 있다.
스완 화염차랑 RS 상태도 메롱인 거 보면 조합 무사 추가되면서 생긴 버그인 듯. 그런가요?
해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빨리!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clears throat> 열차!
부름에 응한.
자, 고위기사는 그냥 마나 아끼지 말고 열차에 사이오닉 폭풍 다 써준 다음에 마나 다 썼으면 이제 합체. 여기 태양포격까지 써야 되나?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하는 주의를 집중해.
아, 안 써도 되겠죠? 안 써도 될 것 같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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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번째 열차는 그때 병력이 충분히 모이기 때문에 혼자서 잡혀요. 첫 번째 열차는 도저히 혼자서 못 잡겠어요.
운이 좋다.
그래서
열차가 파괴되었어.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는 것이다.
발리우스 깨지는 거 구경할 수 있겠다. 깨져도 돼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한 번 정도 더 사격할 수 있을 것 같군.
좋아요. 발리우스가 깨졌습니다.
수리하러 잠시 돌아가겠다.
자, 고위기사 폭풍! 그냥 아끼지 말고 저 빨간 점 저거 저렇게 번개 올라오는 것도 저 맞으면 엄청 아프기는 한데 굳이 저걸 피해야 될 이유를 잘 못 느끼겠어요. 렉이 걸리기도 하고 굳이 안 피해도 돼요.
전투에서 발리우스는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잉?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다.
호이 호이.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이제 좀 살겠구나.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자, 폭풍 요렇게 하면 요격기 순식간에 다 바보 되죠?
발리우스 제작이 거의 완료되었다. 이제 남은 부품을 만들어라.
좋았어. 그 다음에 큰 상자 다 깨주고. 어? 뭐야? 아, 인구수 꽉 찼네? 잠깐만, 광전사가 너무 많은데? 광전사 좀 버릴게요.
자, 잘 봐라.
한 저만큼만 버리면 되겠지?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아, 나 조금 더 버리자. 가자.
금방 끝날 거다.
가라, 광전사! 자, 이러면서 깨알같이 공허 포격기 조금 잡아주고. 자, 그리고 인구수 빠진 거는 이제 관측선이랑 고위기사.
적이 우리의 땅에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이 정도면 될라나? 아, 관측선은 한 두 개 정도가 있어야 마음이 놓이는데? <clears throat> 저는 저 공세를 맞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혼종 수용소를
거신 너가 버리고! 이게 게임이다! <laughs> 자, 다 합체해줍시다. 그럼 마나 풀의 집정관이 나옵니다. 이제는 정말 고위기사만으로 적 공세를 막을 수 있어요. 야, 뭐해, 어디가? 아, 잠깐만. 아, 부대 지정이 풀렸구나. 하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방업도 눌러줘야지. 자, 여기서 보호막 과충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포격!
붕괴된 혼종을 향해 사격!
과연? 아, 빗 맞았어요. 그럴 수 있죠. 자, 여기서도, 자, 폭풍 그냥 아끼지 말고 어차피 마지막 혼종이니까, 자, 집정관 마나 여기서 다 써주시면 됩니다. 잠깐, 렉 걸려서 폭풍이, 아, 마나가 없는 거구나. 죄송해요. 이러면 거신은 누가 가나. 자, 무난하게 클리어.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해.
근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비교를 하시는 게 알라라크의 승천자랑 비교를 많이 하시던데, 알라라크 승천자는 이제 스택을 쌓아가지고 점점 강해지는 애잖아요.
전차를 혼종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
스택을 쌓는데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알라라크 스킬도 중첩이 되니까 아르타니스도 중첩이 되는 게 맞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약간 그건 좀 더, 에잉! 좋아, 무사가 더 잘했잖아.